자, 코끼리 마늘 밭 왔습니다. 일반 마늘은 벌써 다 뽑았고 여기는 깨씨를 뿌려놨어요. 자, 제 어머니가 깨를 섞고 있죠. 아니다, 풀을 매고 있구나. 근데 코끼리 마늘이 올해는 좀 더 일찍 캐야 될 것 같아요. 제 잎이 많이 말라왔거든요. 근데 여기 보니까 또 많이 마르고 자빠져 버렸어요. 한번 캐보려고. 지금 물을 줬기 때문에 잘 나오긴 하거든요. 근데 상태가 이런 애들은 빨리 캐야 될 것 같아요. 저쪽도. 이쪽에 이제 몇 개 안 된 게 빨간 코끼리 마늘을 심어놨는데, 아니, 붙어있냐 또. 이거 빨갛게 하거든요, 이게 지금. 중국산이라 별로 상태가 안 좋네. 또 올해 전체적으로 마늘이 잘 안 됐어요. 뽑는 것도 원래 코끼리 마늘이 이렇게 손으로 뽑기 힘든데 뿌리가 많이 나지 않았다는 거지, 이거는. 이게 뿌리까지 빨가네, 얘는. 하, 나 참. 얘는 일반 마늘 같은데 아니구나. 얘가 진짜 빨가다. 얘는 까봐야 돼. 근데 이쪽에 빨간 마늘은 빨리 캐야 되는 것 같아. 시험 삼아 해봤는데, 아, 이거 이쪽 라인은 다 캐야겠는데. 이런 애들은 아직 이르고, 지금 잎사귀 썩어봤다. 와, 물을 너무 많이 줬네. 생각해보니까 깨 심고 같이 한다고. 아, 이런 애들도 주워 나온 거 봐. 아, 징그럽다, 씨.
좀 큰 걸 하나 뽑아봐야 될 것 같아. 저기다. 잎이 이렇게 말라버렸을까 얘는? 병이 왔나? 오, 좋아. 대는 엄청나게 아주 딱딱한데. 이거 아무래도 캐야 될 것 같아. 물을 너무 많이 줬어. 지금 이제 잘 뽑히긴 잘 뽑히는데 코끼리 마늘은 일반 마늘처럼 이렇게 다루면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좋은 이야기 했는데, 아 진짜 아직도 바사코트가 보이네요. 하지만 코끼리 마늘을 믿어봅시다. 이 녀석은 대단한 녀석이기 때문에 썩은 놈을 심어도 발화를 시키는 엄청난 녀석. 이거는 비 오기 전에 뽑아야 될까? 이 앞쪽은 이제 좋은 마늘 심었고, 뒤쪽에 이제 주화를 심었는데, 주화도 아직 클려면 한참 어렵군요. 근데 여기가 지금 물을 너무 많이 줬어. 보니까 꽃은 하나도 없네. <laughs> 지금 잘 뽑힐 때 뽑아버려야 될 것 같은데.